네, 이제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난번 말씀, 우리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우리 어제 말씀에서는 이제 요시야의 실질적인 개혁의 모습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요시야는 그야말로 철저하다 싶을 정도로 믿음의 개혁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한복판에 숨겨져 있었던 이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일월 성신에 대한 우상들, 그리고 제단, 그리고 기물들을 꺼내어서 불살랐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이 부분들을 회복하며 주 앞에 나아갔죠. 심지어 그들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폐하고 아세라 목상을 그리고 그 제단을 빻아서 여러분 가루로 만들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우상의 흔적을 없어 버리겠다라는 것이고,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던 제단을 치워놓고 거기에 우상을 향하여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한복판에 놓았던 이 므낫세와 아몬의 이 범죄 또 이 악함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은 믿음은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느냐? 여러분, 마음에서부터 시작되고 나부터 시작되고 그리고 우리 주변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진정한 개혁은 안에서부터의 개혁이다라는 것이지요. 아, 그리고 요시야는 이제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아, 이러했던 믿음의 역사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아, 말씀이 있었다라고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어제 배워왔죠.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아, 이 요시야의 개혁이 어, 더 깊고 더 넓고 더 힘있게 어, 진행되온 것을 여러분 기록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벧엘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아, 여러분, 이 벧엘이라는 것이 뜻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 그, 그야말로 그들의 조상 야곱, 즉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 아니겠습니까? 아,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서 정말 그 야곱이 단을 쌓았던 이 베델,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 불렸던 이 베델이 이제 이 당시의 시대에는 여러분 우상으로 가득 찬, 우상이 관영한 그런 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회복하는 그 일들을 진행한 것이 바로 요시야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 금송아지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송아지 누가 세웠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처럼 어, 여러분 이 금송아지는 어, 여로보암이 세웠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필요 없다. 우리 절기를 지킬 때에 이 베델과 단의 두 곳에 하나님의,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단을 만들어 놓았으니 이곳에서 제자 드리, 제사를 드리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여러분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짜까지 바꿨다고 하죠. 겹치지 않도록. 그리고 제사장을 세운 게 아니라 일반 일반 사람을 제사장으로, 레위 사람을 세운 것이 아니라 일반 타 그 레위 사람을 세워서 여러분 제사장을 세웠고, 또 여러분 형상도 금송아지도 이렇게 섬겼던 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바뀌지 않았던, 그리고 심지어 남유다에게까지 영향을 주었던 이 모습들을 이 요시야가 이제 혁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 베델은 어, 그 남유다의 땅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땅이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가서 요시야가 확장하여 우상을 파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이, 그 믿음의 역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게 여러분 앗수르가 점령한 땅 아니겠습니까? 이제 정말 남의 땅처럼 되었어요. 여러분 믿음은 나와 상관없는 어, 그런 사람은 정말 손대지 않고, 또 어, 여러분 믿음은 나랑 원수 되고 난 사람과 여러분 정말 계속해서 감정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여러분 어, 정말 그 영역을 확대하고 심지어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까지도 어, 여러분 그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일본과 원수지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그 믿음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 네. 아, 이게 지금 저기 공기가 건조해가지고 네, 여기서 해골을 불살랐다라는 이 말은 제단을 더럽히는 것을 말합니다. 아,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이 사실은 이거는 해골을 만진 사람도 사실은 더러워지는 건데, 이 해골이 여러분 제단에 그, 그, 그야말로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그 첫째는 어, 여러분 어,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죽었던 사람, 죽었던 그 시체를 만지면 다 부정해지지 않습니까? 무려 일주일 동안 부정해져요. 아, 그런데 이 해골을 빻아서 했다는 건 영역이 넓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밟으면 다 부정해지기 때문에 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근 금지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이렇게 한번, 여러분 정말 이게 얼마나 불경한 일인지, 어, 이렇게 한번 해골로 어, 불살라서 이것을 이렇게 어, 해놓으면 이 제단은 다시 쓸 수 없다고 해요. 그러니 요시야의 이 행동은 더 이상 이 제단에서 어, 사용하지, 예, 그 제사를 드리지도 말고 사용하지도 말라라고 했던 이 강력한 결단, 또 아주 강력한 조치가 바로 이 해골을 불살라 제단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는 의미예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 믿음의 결단은 이렇게 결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백 년 동안 건드리지 못했던 이 베델과 또 어, 여러분 이 그 잘못된 어, 북이스라엘의 행동들까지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권세로 주의 말씀으로 끊어내었다라는 것이 요시야의 엄청난 개혁의 모습이죠. 그리고 다음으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게 이제 십칠 절과 십팔 절 뭐 계속 밑으로 나와서 기록하는 내용이 무엇이냐? 여러분, 아, 그, 어, 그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 이것은 어, 여러분 무명의 에, 그 유다 선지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선지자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는 베델에 살고 있었던 어, 늙은 선지자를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제 열왕기 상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어, 어떤 내용들이 나와 있냐? 이제 여로보암이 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델과 단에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고 하는데 그 방법이 정말 천인공노할, 하나님이 정말 싫어할 그 내용들로 하나님을 제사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남쪽에 살고 있었던 이 무명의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저주하시고 어, 그리고 이 어, 단이 어, 이제 그야말로 불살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아요. 그게 바로 십삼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라는 거예요. 이렇게 엄포를 놓고 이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어, 왔던 길로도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면서 물도 떡도 마시지 말고 어, 가라라고 명령을 하셔요. 어, 그 명령에 안타깝게도 이 늙은 선지자가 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죠. 아, 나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너에게 하나님이 물과 떡을 먹이라고 했다라고 거짓말을 하죠. 그래서 이, 이 젊은 선지자가 아, 그러니냐, 그리고 이거를 먹게 돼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가 이제 먹고 돌아가는 길에 사자를 만나서 죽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이 늙은 선지자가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어, 저, 그 유다에서 올라온 젊은 선지자의 에, 사체를 수습하여 어, 무덤을 만들어줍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요시야가 말했던 발견된 이 에, 젊은 유, 유다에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 즉 젊은 무명의 선지자의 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죽어서 이 사마리아 사람, 즉 벧엘에 살고 있었던 늙은 선지자의 시체까지도 같이 이제 합장하게 되는데 아마 그 내용들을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이게 지금 무려 어, 여러분 이삼백 년 전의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정말 실제로 요시야 시대에 이루어졌고 어, 물론 이제 열왕기상에는 요시야라는 이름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졌는데 아마 후대에 기록을 하면서 이 요시야 이름을 집어넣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미 하나님은 이삼백 년 전부터 이 일들을 준비하셨고 이 일을 경고하셨고 이 일이 정말 성취될 것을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성취자가 누구냐? 바로 요시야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메시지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어떤 사람을 쓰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심, 하나님을 향한 특심을 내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주목하셔서 하나님 이렇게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여러분 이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이 누구랑 같이 쓰시겠습니까?
그래서 부흥을 구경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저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라도 쓰시려거든 이런 정말 겸손과 이런 정말 순종과 또 이런 정말 중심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부흥의 시대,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오늘 기독교가 땅에 떨어져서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천오백만을 헤아리는 정말 기독교 인구가 이제 팔백만도 되지 아니하는 절반 이하로 떨어, 절반, 절반 가까이 떨어지는 이 정말 중차대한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어떤 사람을 지금도 사용하시고 주목하시느냐, 또 이 일들을 누구를 통하여 정말 사용하시느냐, 바로 오늘 말씀과 같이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또 주의 말씀을 붙들고 정말 나만을 위해, 나와 나의 가족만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또 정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정말 생명 살리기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정말 주의 사람들을 불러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정말 주님 이 내용들 삼백 년 전에 정말 약속했던 이 약속이 바로 요시야를 예비하셔서 이 놀라운 일들을 성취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영광과 그 능력, 또 그 하나님이 쓰시는 그 위대한 일에 동참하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성읍들도, 성읍들에 있는 산당도 어, 북, 이 정리하는 그 내용들을 어, 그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 에, 이 부분들을 가지고, 어, 이제 산당에도 해골을 불살릅니다. 여러분, 우상을 섬겼던, 또 우상에게 바쳤던, 또 잘못된 방법으로 드렸던 이 모든, 어, 정말 그 예루살렘의 성전뿐만 아니라 여러분 벧엘의 하나님의 집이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의 집 될 수 있도록 이 바꾸어 드렸던 이 요시야의 개혁은, 어, 성전과 벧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산지에 있었던 이 산당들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어, 이 산당을 회파합니다. 그냥 무너뜨리는 수준이 아니라 해골을 불살라 주변 사람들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했고, 또 한 번 세워졌던 이, 이 그 산당들이 다시 쓰지 못하도록 이렇게 정말 만들었으며, 심지어 여러분 이 정말 그 부분들 가운데, 어, 다시 이 부분들을 하지 못하도록 가루가 만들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철저히, 예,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갖고 우상을 진멸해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 우리들의 모습도 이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어디든지 어디까지든지, 어, 정말 찾아가고 제거하고 발견하고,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정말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그리고 이제 새해가 시작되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고 계세요. 한 해를 마무리하거나 또 한 해를 시작할 때 하나님 어떻게 시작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올 한 해 어떻게 정말 주님, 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간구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점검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내 우리를 구석구석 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제가 놓친 것이 있습니까? 제가 연약해진 것이 있습니까? 제가 무너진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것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이키오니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회개의 기도요. 이게 바로 우리를 정말 주 앞에서 겸손히 낮추는 기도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정한 마무리와 시작이 되는 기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어, 이 정말 요, 그 요시야의 이 개혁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개인의, 개인에게는 바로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이며, 정말 나라와 민족을 향하여서 이 메시지라고 주신다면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이 땅의 산재에 있는, 또 여러분 정말 여전히 우상과 귀신을 향하여서 여러분 제사하고 의지하는 이 부분들을 혁파하고 무너뜨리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드디어 유월절을 지키라 라는 이 명령이 선포가 됩니다. 그런데 주목해서 보아야 될 장면이 무엇이냐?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사사시대부터 열왕시대까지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다라고 기록합니다. 아, 여러분 이게 진짜 맞는 말일까요? 이 사사시대라는 것은 어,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어, 이제 그야말로 어, 정말 여, 그, 그 여호수아 시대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시작된 이 사사 시대인데, 그때부터 열왕 시대라면 이게 시간이 꽤 많은 시간, 대략 정말 헤아려 봐도 여러분 오륙백 년이 지난 시대인데 이 시간, 시간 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말이 여러분 맞나? 아, 여러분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지요. 왜냐? 아, 여러분 히스기야 시대에도 유월절을 지켰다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러면 다윗 시대는 무엇이었느냐? 물론 여러 가지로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있었겠지요. 그 정도로 정말 블레셋의 침략을 받아 제대로 예, 저 예배를, 제대로 유월절을, 또 제대로 절기를 지키지 못했던 것은 일견 이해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 이것을 지키지 않았다고 이렇게 기록하실 수 있나라는 것을 봤는데, 이 말이 참인 이유는 유월절을 지키되 유월절답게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여러분 유월절에는 날짜를 정했어요. 근데 날짜가 여러분 그야말로 어, 정말 중구난방으로 유월절 날짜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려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유월절을 지켰어야 되는데, 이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자의 편의에 맞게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게 유월절을 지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 정말 주님께 제사 드려야 될 제단이 아니라 산당에서 어, 여러분 유월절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유월절에서 가장 병행돼서 진행되어, 진행되어져야 되는 것이 바로 정결례, 정결 예식인데 이것이 빠져버려요. 그리고 여러분 이 유월절에서 이것을 드려야 되는데 이것이 어, 정말 그야말로 어, 유월절은 이제 하루밖에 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유월절 이어서 무교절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루밖에 진행되지 않거나 아니 유월절에 빼고 진행이 되거나 이렇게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어, 임의대로 이 절기가 진행되고 있으니 이게 하나님 보실 때는 이게 지키지 않은 것으로 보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제가 산당신앙을 버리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산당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내 중심주의, 내 편의주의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주의 말씀을 정말 들을 때 어떤 말씀은 듣고 아, 어떤 말씀은 안 돼요. 어떤 말씀은 듣고 아, 어떤 말씀은 지금 저에겐 안 맞아요. 이렇게 골라 듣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면 성령이 감동을 주시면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내도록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훈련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요, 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며 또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요시야 시대에 유월절이 온전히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여러분 말씀이 말씀되도록 또 말씀, 들었던 말씀을 정말 삶 가운데 살아내었던 이 믿음의 증거의 역사가 바로 요시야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여러분 신앙은 절대로 여러분 제멋대로 제 식대로 내 방법대로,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누가 복음을 믿어야 되는데 내가 복음 믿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금송아지 신앙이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빠져 있으면 내 의미대로, 내 식대로, 내 방법대로, 내 스타일대로, 내 쪼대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그것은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종교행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시야가 이렇게 힘있게 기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이름이 히스토리 아니겠습니까? 아, HISTORY. 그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정말 나의 히스토리를 써가는 사람.
그리고 어, 나의 신앙의 히스토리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에, 우리 주변에 정말 믿음의 삶을 바꾸는 어, 정말 역사적인 어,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 이게 바로 히스토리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의 정체성, 그리고 이 어, 교회의 정체성, 또 우리 성도의 본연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건 그 시작은 또 그 전부는 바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준 삼으니 말씀을 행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삶이 되었고, 또 말씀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품으니 말씀이 이끄는 대로 순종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히스토리인들에게 여러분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laughs> 아니, 우리 교회만 그러면 안 되고 대한민국의 저 믿음의 사람들 정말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고, 그래서 주님 바라보는 야, 이 폐역한 시대에도 아, 이렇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가 여러분 정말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많지 않아요. 예배가 끝나고 나면, 저녁 예배 끝나면 저도 수많은 정말 개척 준비하면서 어쩔 수 없이 수많은 교회들을 찾아갔는데 여러분 끝나고 정말 삼십 분 이상씩 기도하고 가는 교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이제 기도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준행하는 것, 말씀을 품고 여러분 살아가는 것, 정말 그래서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 이것을 품고 살아갈 때, 그래서 여러분 기대가 되는 게 뭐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짜 육 개월이 다르고 일 년이 다르고 정말 삼 년이 다르고 십 년 후가 기대가 되는 이 삶이 바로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지요. 한번 살아보십시오. 내 혼자 힘으로 이렇게 아등바등 살아왔을 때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었던 나의 인생이 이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주님이 제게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해 주셨습니다. 정말 기분 좋을 때만 섬기는 게 아니라, 또 정말 어렵고 힘들 때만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정말 여러분, 어, 진짜 내가 정말 할 수 있을 때나 내가 하기 어려운 메시지 또 그런 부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살아내고 몸부림치고 또 그렇게 주 앞에 정말 치열하게 살겠습니다 라는 이 믿음의 결단과 결기를 하나님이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히스토리인들 정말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laughs> 계속 그렇게 있어야겠죠. 그래 우리 후손들도 있었고. 그러나 이게 얼마나 최고의 칭찬입니까? 정말 이렇게 주목하시며 이렇게 칭찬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